깊은 물은 소리가 없이 흐른다라는 말이 있죠. 이 겉으로 보이는 파도가 잠잠하다라고 해서 그 바다가 멈춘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XRP 시장이 딱 그렇습니다. 이 가격은 멈춘 것 같지만 그 수면 아래에서 육억 달러라는 기관 자금이 소리 없이 유통 물량을 잠그고 있다라는 거. 이 대중들이 지루함에 지쳐 떠날 때 스마트머니는 조용히 그 댐을 채우고 있는 거고, 이 소음에 속지 말고 한번 흐름을 살펴보셔야 돼요. 이 진짜 변화는 가격표가 아닌 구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리플 XRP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지가 한 달이 넘어서 이제 두 달 차에 접어들었죠. 성적표를 살펴보니까 누적 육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유입된 것이 확인이 됐는데요. 근데 정작 XRP 가격은 현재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왜 즉각적으로 XRP 가격이 폭등하지가 않았을까요? 사실은 이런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따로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 숨은 구조를 냉정하게 해부할 예정이고요. 현재 미국 시장에서 XRP 현물 ETF 네 종이 동시에 문을 열었고요. 그동안 개인분들께서 오가던 좁은 길목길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트럭을 몰고 들어올 수 있는 넓은 고속도로가 개통된 셈입니다. 언론이랑 시장들은 이런 새로운 통로로 한 달 만에 육억 달러 거액 자금 유입된 사실에 주목을 하고 있고, XRP 시가총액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지만요. 이 기대감과 함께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 정도 금액으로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한 달 동안 XRP 가격은 시장 전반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큰 폭의 상승이나 급락이 없이 일정 범위 안에서 머물렀습니다. ETF 출시 효과로 기대했었던 이 극적인 급등은 나타나지 않았었지만요. 거래량과 유동성은 꾸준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 일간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티에프로 자금 흐름은 대부분 순유입세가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 중순 무렵에는 수억 달러 규모의 대형 유입도 있었지만 가격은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이 투자 심리 자체도 단기 흥분보다는 관망과 조용한 축적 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 초기 지표들 봤을 때 가격보다 이 구조적인 변화의 무게가 실리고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이번 움직임의 핵심 자체가 이 눈앞의 가격 등락이 아니라 시장 구조의 변화입니다. 엑스알피에 대한 기관 자금 유입이 곧 엑스알피가 본격적으로 기관 포트폴리오에 편입되기 시작했다는 뜻인 거고, 과거에는 개인분들 위주로 움직이던 시장에 이제 제도권 자금의 통로가 열렸다라는 거, 새로운 현물 이티에프라는 규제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대형 자본들이 엑스알피를 안전하게 매수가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자금이 거래소를 오가는 단기 투자금이 아니죠. 이티에프로 유입된 XRP 물량은 곧바로 커스터디에 보관되면서 시장 유통에서 사실상 잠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전체 공급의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비율이 작아 보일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물량은요, 쉽게 시장에 나오는 유동적인 공급이 아니라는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기관 투자자들이 새로운 자산에 진입할 때 시장을 자극하지 않도록 조용하게 움직인다는 거, 일종의 초기 선점 효과를 노리면서 향후에 더 큰 투자를 대비해서 지금 소규모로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현재의 조용한 움직임은 XRP 유통구조를 재편하는 초기 단계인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시장 내부 지표를 살펴보면 그 변화의 방향성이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이티에프의 일일 자금 유입 추이를 보면은 거의 매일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어요. 가격이 정체된 날에도 기관들은 꾸준하게 엑스알피를 사들이면서 그 보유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서 거래소에서 자유롭게 거래되는 XRP 유동 공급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고요.
ETF 보유고로 엑스알피가 이동을 하면서 현재 시장에 풀려 있었던 일부 물량이 잠겨버린 겁니다. 이런 공급 잠금 효과가 당장은 체감되지 않지만요. 이게 누적이 되면서 시장의 수급 균형을 바꾸어 놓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시장에 투입되지 않고 대기 중에 있는 자금도 고려할 줄 아셔야 되는데요. 일부 기관들 측에서는 시험적으로 자금 물량만 들고 지켜보면서 추가 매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입을 기다리는 거대 자본이 백업으로 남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향후 수요 충격의 잠재력을 높여주고 있겠죠. 현재 관찰되고 있는 내부 지표들은 XRP 시장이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그 이면에서는 새로운 매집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투자 심리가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주죠. 눈앞에 큰 움직임이 없으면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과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처음에 승인되었을 때 이 초반에 가격이 좀처럼 힘을 쓰지 못했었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관들의 조용한 매집이 진행이 됐었고 임계점에 이르면서 공급 쇼크랑 함께 가격이 계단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엑스알피의 지금 상황도 이 비트코인의 이런 초기 패턴과 닮아 있을 수가 있다는 거. 시장의 큰 격변 전에 항상 고요해집니다. 이 투자자들이 이런 고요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이에 근본적인 변화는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 분석 가능한 몇 가지 시나리오를 냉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악의 시나리오는 초기 유입 이후에 더 이상 기관 수요가 이어지지 않는 경우인데요. 누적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자금 유입이 멈추고 오히려 일부 유입 자금이 이탈한다? 그렇다면 XRP 가격은 현재 수준에 머물거나 다시 약세로 돌아설 수가 있겠죠. ETF 출시 효과가 일시적인 이벤트로 끝난다? 그러면 시장은 이전의 변동성 국면에 머무르게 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 기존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이 기관 매수가 꾸준하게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매일매일 수백만 달러씩 자금이 유입되면서 누적이 된다면 향후 몇 달간 XRP 유통량에 추가적인 일정 비율이 잠기게 될 텐데요. 이런 점진적인 공급 감소가 서서히 시장의 저항선을 끌어올려가지고 구조적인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뚜렷한 단기 호재 없이도 수급 개선에 따라서 가격이 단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선의 시나리오는 이 기관 유입 속도가 갈수록 빨라지는 경우입니다. 이 추가 ETF 승인이라거나 대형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 규모가 급증하면서 단기간에 상당한 유통 물량이 잠길 수가 있겠죠. 이때 남은 매도세가 부족해지면서 공급 쇼크가 현실화되고 XRP 가격이 급격하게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짧은 기간에 가격이 큰 폭으로 도약할 수 있겠지만요. 그 이후에 변동성이 크게 확대된다는 부작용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흐름을 냉정하게 전망을 해보자면은 XRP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은 이제 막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 ETF 출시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기 때문에 이 개통된 고속도로로 첫 번째 자금 트럭들이 진입한 지금 시점, 뒤 이어가지고 더 많은 기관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 실제로 추가 XRP ETF 승인 신청들이 줄을 서 있고요. 승인 범위가 넓어질수록 유입 속도는 더욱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가 만드는 흐름들이 XRP 시장의 성격 자체를 바꾸는 방향성이겠죠. 이 개인 투자 위주로 가격이 형성하던 시장이 기관 비중이 높아지게 된다. 유통 물량은 점점 잠기고 있습니다. 이게 단기 변동성을 줄이는 대신에 중장기적으로 펀더멘탈에 기반한 상승 추세를 강화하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는 이제 기관이 적극 편입하는 자산으로 재정의가 되고 있다는 거. XRP 현물 이티에프를 둘러싼 이번 변화가 일시적인 가격 뉴스가 아니라요. 시장 구조의 본격적인 변화입니다. 누적 유입 규모는 XRP 전체 시가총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면서 일견 작은 수치처럼 느껴질 수가 있겠지만요. 이런 유입 자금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는 장기 자본입니다. 기관의 ETF 매수를 통한 공급 잠금으로 인해서 XRP 시장의 역학이 조용히 바뀌고 있죠. 기관 투자자들의 ETF 매수를 통한 공급 잠금으로 인해서 XRP 시장의 역학이 조용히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눈앞의 XRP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이 지금 시점에서 거대한 자본들이 엑스알피를 안전하게 담기 위해서 새로 열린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물량을 잠그기 시작한 본격적인 매집의 시간입니다. 이 시장은요, 감정과 무관하게 구조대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흐름의 끝에서 XRP 가격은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시장 하락에 대한 불평과 불만은 솔직히 자연스러운 감정인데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그 감정이 시장을 단 일 원도 바꿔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냉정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순간의 하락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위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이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지금 단기 저점이 어디쯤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을지, 현재 보이는 반등 흐름이 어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여력이 있는지, 이런 현실적인 부분에 체력과 에너지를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도 리플에 대한 단기 고점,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도 중요하게 안내를 드리지만요. 이 시장의 방향성과 시장에 대한 브리핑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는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불필요한 구간에서 체력 낭비를 안 하셨으면 해서예요. 핵심 내용들, 중요 내용 이런 것들만 집중하고 이렇구나 해서 어느 정도 끝내셔야지, 왜 이렇게 하락하지, 그때 조금 팔걸, 그랬으면 저랬으면, 이런 너무 깊은 곳까지 내려가 버리면은 정작 제일 중요한 다음 단기 고점 타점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 이 하락장을 원망하시면서 시간을 보내면요, 그 흐름이 지나가 버리겠지만 하락장에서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 사람은 반등이 나올 때 이런 흐름을 자기 쪽으로 끌어오게 되겠습니다. 결국에 이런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은 어마어마한 결과의 차이로 이어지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흔들릴 때일수록 이 불만을 줄이시고 대신에 단기 저점과 평단 관리, 비중 조절 쪽에 에너지를 집중해 보세요. 이게 시장을 버티는 힘이 되어줄 거고 또 다음 상승장을 잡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되어줄 겁니다. 이 코인 시장은 하루에 오르내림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단순한 시장이 아닙니다. 특히 리플 엑스알피나 비트코인처럼 장기 구조가 중요한 자산들은 이런 흐름을 꾸준히 관찰하면서 지금 시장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이 차트랑 심리 그리고 수급을 함께 묶어서 이해하셔야지 손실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매일 직접 체크하는 가격 구간들, 시장 심리가 어디서 꺾이고 어디서 다시 살아나는지 여기에 대한 흐름을 정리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께서 현재 번호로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고민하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기준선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